자, 자, 오늘은 지난번에 시험 본 것 중에서 여러분이 헷갈리기 쉬워서, 쉬운 것인데도 헷갈리기 쉬워서 틀린 것들을 설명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있으면 얘는 자기 혼자 있을 때는 다스릴 리라고 그러죠. 그러고 근데 얘가 앞에 오면 왜 이가 된다 그랬죠? 두음 법칙. 두음이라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두음이 무슨 뜻이죠? 이건 무슨 자죠?
코, 머리 두.
머리 두자에, 자, 얘는 뭐예요?
소리요.
그래서 두음이라고 그러면은 두음이 무슨 뜻이에요?
소리가 두 개 나는 거?
그거는 두 이자 써야지. 두 음이가 음이 두 개 난다 그러면은 이거는 어, 두 이자 소리 음자 쓰면은 이거는 두 자가 두 이자지 뜻이지. 두 음은 이게 아니죠. 무슨 뜻? 어? 뭐, 뭐라고요? 머리가 뭐 어쨌다고? 그 비슷한 말이야. 응. 그러니까 왜 앞이라는 말을 썼을까?
머리 두.
머리 두가, 이 머리가 앞이고 맨 뒤에는 뭐가 있어요? 발도 있지만 또 뭐가 있어?
엉덩이.
엉덩이에 뭐가 붙어 있어?
궁둥이. 꼬리.
어, 꼬리가. 꼬리가 있어서. 그래서 우리 꼬리 밑자예요. 머리 두자의 반대는 발 같죠? 머리, 사람은 머리가 여기 있고 여기 발은 밑에 있으니까 머리의 반대는 발 같은데 머리에는 꼬리 밑자. 맨 뒤에 오는 거 꼬리 밑자는 보세요. 요건 뭐라 그랬어요? 주검시자 안에 요거는 뭘까요? 요, 요거는 털모가 들어가면은 뭐가 될까요? 꼬리 밑자가 돼요. 그래서 이거는 앞이고 얘는, 얘는 앞장서서 가는, 우리 맨 앞에 달리는 사람을 뭐라고 그러죠?
선두.
선두 할 때 무슨 선자 쓸까요?
먼저서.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 이럴 때는 먼저 선자가 와서 선두. 그러고 맨 뒤에 오는 사람은 뭐라고 그럴까요?
꼴두. 꼴. 꼴등.
그거 꼴등은 그냥 우리 말이고, 후미라는 말 들어봤어요?
아니요.
선두가 있으면은 후미가 있어요. 후는 뒤 후자 오죠. 선후. 이거는 앞에, 이거는 뒤에라는 뜻이야. 후미의 꼬리에 이 뜻이야.
요 꼬리 미자가 와서 후미는 얘는 먼저고 얘는 뒤에 오는 후미, 선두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한자를 배우는 것이 중요한 것이 이런 단어를 선두가 뭔지 후미가 뭔지 이거 안 배우면 이게 무슨 뜻이야 몰라. 근데 우리는 배우고 한자도 배워서 한자는 뜻글자이기 때문에 아 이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여러분이 나중에 중고대학교는 물론이거니와 사회에 나가서 이야기를 할 때 대화를 하거나 누가 무슨 말을 할 때 그 사람이 좀 유식하면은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내가 다 알아들어. 그 사람이 유식해가지고 뭐, 뭐 아는 것이 많아서 막 이렇게 뭐, 막 뭐 고사성어라든지 어려운 단어 쓰면 어, 나도 그거 무슨 뜻인지 아니까 거기에 대한 답을 딱딱 낼 수가 있어. 근데 나는 후미가 뭔지 몰라. 꼬리미가 뭐야? 이러면은 그 사람이 후미, 후미에 속하고 너는 후미로 오고 너는 선두로 가고 이러는데 후, 내가 어디로 가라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나는 후미가 뭔지 선두가 뭔지 뜻을 알아. 그러면 너 선두에 들어가세요. 선두 그룹에 끼세요. 이러면 아, 먼저 가는 그룹에 내가 끼는 거야. 아, 너는 후미에 오면서 다른 사람들 낙오되지 않도록 자, 독려하면서 오세요. 이러면 나 어디로 가야 돼? 뒤에 가야 된다는 거야. 근데 후미를 몰라, 안 배웠어. 그러면 내가 어디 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죠? 자, 그래서 한자는 배우면서 단어 이거를 잘 알아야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보세요. 얘가 다스릴 리자인데 우리 리자였는데 앞에 오니까 이가 되어서 어, 이가 되어서 이유 해야지. 요것을 요렇게 써놔니까 리유 이렇게 썼단 말이야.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우리 한자 시험은요. 시험을 볼 때 한자만 맞았다고 맞는 게 아니라 요게 꼭 그 뭐야 혼자 있을 때는 리였으면 두음 법칙이 일어나서 이로 바뀌는 거. 그래서 이유라고 써야지. 어, 너 다스릴 리자니까 리유 이렇게 쓰면은 틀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 한글 받침 이거 틀려도 다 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얘는 바깥 이럴 때 이거 바깥 외자이잖아요. 그럼 바깥 이렇게 쓰든지 아니면은 아예 밖 이렇게 써야 돼요. 그런데 어떤 학생이 이것을 바깥, 바깥 이렇게 썼어. 바깥 이렇게. 이러면 이거, 이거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틀리는 거야. 그래서 요걸 줄인 것이 요게 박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쓰든지 바깥 이렇게 써야 돼.
이거 한글을 틀리면은 이건 틀리니까 자, 어, 한글까지도 꼭 잘 알아맞혀야 됩니다. 그래서 얘는 두음 법칙. 앞에 오면은 두음, 얘가 뒤에 올 때는 리로 해야 돼요. 근데 앞에 왔을 때만이야. 자, 그래서 이 유가 되었죠. 얘는 왕이 마을을 다스리는데 실은 왕이 아니라 뭐였어요?
그스로.
구슬옥이. 여기 임금왕자 여기에 점이 찍히면은 구슬옥이죠. 근데 이 점 찍으면 그랬더니 얘는 점이 어디에 왔어요?
위에.
그러면 이건 뭐예요? 어떤 학생이 얘를 구슬옥이라고 한 거야. 그래서 점은 찍었지만 위에 오면은 이렇게 위에 오면은 얘는 주인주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요것만 있으면 마을 리자이죠.
말레.
그런데 마을리는 뭐하고 뭐하고 합쳐진 거죠?
발전.
밭전하고 흙토가 합쳐지니까 마을리가 되었는데, 그러면 얘가 리자이니까 얘가 들어가는 글자는 일단 뭐라고 하자? 리. 몇 프로가? 팔십 퍼센트가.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때는 아닐 때도 있어요. 자, 그래서 어떤 글자가 있나 하면은 보세요. 자, 요거는 뭐예요? 이거는 무슨 글자예요? 흙토에 자, 뭐가 왔어요? 마을리. 아, 선생님이 얘가 들어가면은 팔십 퍼센트가 리가 된다 그랬어. 하고 얘도 A, 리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틀려요.
뭐예요? 그럼 뭐가 될까요, 얘는? 자, 흙으로 마을에서는 어떻게 한다? 묻어버린다. 그래서 묻을매가 되어요. 묻을매. 자, 우리 쓰레기 매립장 들어봤어요?
네. 아니요.
쓰레기 매립장이라는 것은 쓰레기들을 땅을 파고 묻어버리는 거야. 우리 서울에는요, 자, 하늘공원 있어요. 가본 사람? 옛날에 난지도라고 그랬어요, 거기. 자, 월드컵 경기장 가본 사람. 상암동에 월드컵 경기장이 있는데 그 옆에 보면은 하늘공원이라고 있어요. 그런데 원래는 여기에 난지도라는 곳으로 쓰레기 매립장이었어요. 그러니까 쓰레기가 막 서울 사람들이 쓰고 나는 쓰레기가 많이 나오니까 이 쓰레기를 땅을 깊이 파고 쓰레기를 여기다 묻었어요.
그러고는 묻었더니 이 쓰레기가 산처럼 많아진 거야. 땅을 깊이 파고 했는데도 몇십 년을 이렇게 쓰레기를 거기 갖다 모으고 모으고 하다 보니까 너무 악취도 나고 더럽고 막 거기 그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은 매립을 하는데 이 쓰레기 위에다가 엄청 많은 흙을 더 갖다 해서 완전히 덮어 씌워 버렸더니 이렇게 요렇게 생겼던 땅을 이렇게 팠어요. 이만큼 파가지고 쓰레기를 모았는데도 쓰레기가 넘쳐나니까 점점 점점 하더니 이렇게 산처럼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더 많은 또 흙을 덮어서 쓰레기는 안쪽으로 완전히 다져서 넣고 그랬더니 이거는 뭐가 되어버렸어요? 산이 되었죠. 근데 이 산을 그냥 두는 것이 아니라 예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하늘에 있는 공원이다. 그래서 하늘처럼 높이 있는 공원이다. 그래서 하늘공원이라고 그럽니다. 자, 그래서 이럴 때는 흙으로 마을에서 묻는다. 그래서 묻을 매가 돼요. 그래서 이때까지는 리였으니까 이것도 리 하면은 백 퍼센트가 아니라 팔십 퍼센트쯤 되기 때문에 평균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매자가 되는 겁니다. 흙으로 마을에서 묻을 매, 매장한다 이러면은 땅, 땅 파서 매장 그러면은 땅 파고 묻어버리는 걸 묻을 매자가 돼요. 요거는 마을 리자였죠. 물수가 오면은 물의 뜻이 들어가서 한자는 뜻글자이기 때문에 얘가 리자니까 리가 될 확률이 팔십 퍼센트야. 요거는 아니었지만 그래서 얘는 물수가 오니까 해리리라고 그래요. 그럼 해리가 뭐냐 하면은요, 우리 육지에서는요, 자, 육, 우리 육지에서는 자, 어, 사 킬로미터, 뭐, 어, 팔 킬로미터, 뭐, 이렇게 길이를 나타내요. 그렇다면은, 물, 바다에서는요, 그래서 몇 리, 몇 리 이러는데, 자, 몇 리, 몇 리 그러는데, 물에서는요, 바다에서는 해리라고 그래요. 그래서, 어, 우리는 사 킬로미터를 십 리라고 한다면은 바다에서는요, 천팔백오십인가? 이거를 자, 일 리라고 그래요. 그래서 해리리라고 그러고, 요거는 뭐가 왔어요? 요거 앞에 거 요거는 뭐죠?
물고기 어예요. 고등어 이럴 때 물고기 어자야. 그래서 물고기 어자가 오니까 잉어리가 돼요. 잉어리. 그래서 어쨌든 얘가 들어오면 이렇게 대부분이 리가 되는데 백 퍼센트가 아니어서 묻을 매도 되는 거죠. 요거는 말미 아물 유자인데 앞에 물수가 오면은 기름 유자가 돼요. 석유, 식용유, 휘발유 이럴 때 기름 유자가 되는데 요게 한 개 더 왔어요. 이거는 구불곡. 구불곡의 반대는
고들직.
고들직. 이게 고, 이거는 굽었다는 것은 이렇게 생겼다는 거야. 그럼 고들직자는요, 요렇게 생겨서 얘는 똑바로 와. 직선, 곡선 이러는 거야. 이렇게 구불구불한 거. 그래서 이거는 잘못된 것을 의미하고요. 곧은 것은 정직한 사람 할 때, 똑바른 사람 이럴 때 고들직자를 써요. 얘는 평평할 평 힐소자가 와서 평소는 특별한 일이 없는 보통 때를 평소라고 그래요. 그럴 때 평평할 평자인데 여기에 평자 하나를 빼버리면은요, 평할평, 평가시험. 우리 지난주에 시험 봐서 다 나누어주고 못 나누어줬던 사람은 오늘 나누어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동안 공부했는 것이 실력으로 나타내는데 어느 정도 되나, 그거가 평가 시험할 때 평할 평자. 요것만 있으면 평평할, 한 개 빼버리면은 평할, 어느 정도가 되는지 본다. 이것을 평할 그래요. 그런데 요게요. 자, 요게 안에 여덟 팔 없이, 자, 요게 여덟 팔이잖아요. 요거 빼버리고 그냥 두 이에 이거 방패간이 되죠. 요거는 뭐죠?
일천천.
일천조. 요거는 똑바로 왔어요. 근데 얘는 비스듬하게 왔어요. 근데 얘는 똑바로 왔는데 끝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건 뭐죠? 어? 크게 말하세요.
오늘의 정. 어주사고.
오조사우가 되는 거죠. 자, 고물의 정자는요, 요게 하나만 있는 거예요. 요게 고물의 정자예요. 근데 이건 두 개 왔잖아요. 자, 힐소자는요, 이거 주인 주자 아니에요? 이거 주인 주자인 줄 알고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얘는 하나, 둘, 가운데 건 짧게 써야 되죠. 이건 한 번에 내려온 거예요. 이거 점 따로가 아니에요. 자, 그래서 희다, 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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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흰색을 말하는 거예요. 그 힐소자, 우리 흰백 하는 것처럼 힐소도 소복할 때 희다는 뜻이에요. 요거는 아들자, 아우제, 자제는 우리 그 아우 대개 자제분께서는 참 똑똑합니다. 이럴 때는 상대편을 높여서 하는 말이에요. 상대편을 높여서 그 아이들을 자제분, 자식들 이렇게 하지 않고 자제분 이러는 건데, 요게 거꾸로 하면은 뭐가 돼요?
제자가 되죠. 스승의 반대는 뭐가 돼요? 제자. 이럴 때는 제자 할 때도 제자는 아우제자를 쓰는 겁니다. 그런데 요거는 여덟 팔이 위에 왔는데 여기에 케이케이처럼 생기면 뭐가 변했다 그랬어요? 그렇죠. 대나무 줄기 밑에 거는 똑같아요. 그럼 이거는 요거죠. 이거는 뭐가 될까요? 어? 차례제. 자, 차례제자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이것도 보세요. 얘도 두음 법칙이 일어났는데 얘도 연중 이러면은 그 해 안에 그 이십오 년도 지금 작년은 벌써 지나갔죠. 올해에 나는 일 급까지 꼭 가겠다. 뭐 이런 올해 안에 내가 일 급까지 따고 말겠다 이럴 때. 그죠? 이럴 때 연중인데 연중 이렇게 쓰면 틀리죠. 어떻게? 두음 법칙. 요거 꼭 저기 이거 많이 틀렸어요. 두음 법칙 안 써서. 자, 요거 누운 사람 밑에 있는 거 이거 뭘까 하면 걸을 과가 되고요. 요거 하나만 입구 하나의 뚫을곤이 오면은 가운데 중인데 입구가 두 개 오면은 땅 이름 곳이라고도 하고 인천 쪽에 가면은 월곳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러면 땅 이름 곳이라고도 하고 그냥 곳, 곳이라고도 해도 돼요. 곳은 시옷이 아니라 지금 곳, 곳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거는 매질약, 묶을속, 그래서 약속. 자, 줌 수업 꼭 들어오기 약속 이럴 때. 자, 매질약자, 요거는 실사자이죠. 요거 뒤에 있는 거 요거는 구기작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매질약, 줄일 약 해도 돼요. 절약할 때는 줄인다는 뜻으로 줄일 약 해야 돼요. 요건 묶을 속이지 동력동자하고 헷갈리지 말아야 되는데 얘를 보고 동력동이라고 쓴 사람이 있어요. 동력동은 날일 해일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디에? 나무 사이에. 자, 요거는 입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요런 묶을 속인데 여기에 갈착이 오니까. 그럼 음은 뭐가 되겠어요? 속이 되겠죠. 음은 얘가 속자이기 때문이니까 속은 속인데 갈착이 와서 빠를 속, 속도, 속력 이럴 때. 자, 요거는 대분수. 대분수가 뭐죠?
큰
큰 대자가 아니에요. 이건 띠 대자예요. 대분수를 뭐를 대분수라고 그러죠?
자연수랑
자연수랑 진분수가 합쳐졌는 거. 그 즉 뭐냐 하면은 자, 자, 십을 삼으로 나누면은 어떻게 돼요? 그러면 요거 삼, 삼은 구 이렇게 하고 일 나면은 이거는 삼과 삼분의 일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런 것을 요거는 자연 일, 이, 삼, 사 이거는 자연수라고 그러죠. 요거는 진분수라고 그래요. 분수가 분수가 있는데 참분수다. 그래서 요거는 어 그냥 참분수라고 분수라고 그러고, 가분수는 거짓가가 와서 가분수 뭐가 돼요? 분모가 어떻게 돼요? 분모가 분, 분모가 더 작고 분자가 위에, 우리 이거 삼분의 일 그러면은요, 요거는 분자이고 요거는 분모, 엄마라는 뜻이야. 이거는 엄마고 이건 아들이라는 뜻인데, 엄마가 더 커야 돼, 아들이 더 커야 돼? 엄마가 더 커야 되는데 이게 삼분의 사 이러면 이게 머리가 더 크잖아. 아들이 더 크잖아. 그럼 요거를 대분수로 바꾸면은 일과 뭐가 돼? 삼분의 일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 자, 이걸 대분수라고 그럽니다. 두 번씩 읽기 시.